집중 안 하다, 집중 안 하다 그냥.
오케이. 오케이. 또 살려?
뒤에 묶였다, 묶였다, 묶였다. 받아줘야 돼, 움직여야 돼.
뒤에 하나. 쳐! 아유. 때려봐, 때려봐. 아, 민지야, 야, 야. 명훈아. 아이고야, 이 새끼야. 아. 지금 좋다, 완전 좋다.
가운데 한 명. 버려, 버려.
서로도 안 맞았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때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오늘 킬 안 돼, 킬 안 돼.
괜찮아. 이 새끼 왼발도 왜 안 썼어, 이거. 야, 민재 서로 하고 봤어. 그냥 전주 나와야 돼. 어, 하나 내려와야 돼. 현상아 내려와야 돼. 그렇지, 현상이 오케이. 아, 이거 좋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명훈아 뒤에, 명훈아. 명훈아 뒤에.
에, 너가.
현상.
아, 뭐야? 아, 뭐야?
아,
어, 야. 아, 미안, 미안.
맨투맨이야, 잘 잡아야 돼. 현상 가운데 있어, 현상 가운데 있어. 됐어, 오케이.
나이스,
잡아, 잡아. 아유.
한 번만, 잡아, 잡아.
안 돼. 해결. 아우, 제발.
까비 까비 까비.
명훈아 앞에서 해.
뭐야, 나 아니야.
됐어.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와!
롱볼 안 해도 돼, 롱볼.
그거 하지 마.
특히 그 뭐야.
이 번, 이 번, 이 번.
나가, 그러니까 굴러온 거 잡았어.
야, 이 번 나야, 이 번 나야, 이 번 나야. 아, 나 저분이.
너가 너 올려. 예.
에이, 에이. 다시. 얘들아, 실수해주면 안 된다, 이거.
<laughs> 야, 지우 잘 찼다.
길게 봐, 길게 봐. 길게 봐. 없었다.
천천히 천천히. 우리 자리, 우리 자리, 우리 자리.
천천히 해, 우리 진짜 천천히 해. 너희! 나이스, 나이스! 삼 번, 삼 번.
야, 시간 많이 남았어. 포기하면 안 돼.
Good shot, good shot. 너 진짜 이런 거 좋아하는 거야, 이런 거.
한 칠, 팔 분 남았어 아직.
야, 우왕좌왕한다, 여기 우왕좌왕해, 빨리. 민지야, 가운데. 아, 씨. 아. 할 필요 없지. 그렇지, 됐어. 민지 그만. 야, 뛴다, 뛴다. 뛰는 거 가야 돼. 진모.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없으면 뒤에. 어, 나가, 나가. 뒤로 나가, 나가. 뒤로 한 번 세게. 일자, 일자, 일자. 그렇지. 영훈아. 어. 오케이, 때려. 오케이, 됐다, 이거. 마무리.
야,
야, 내가 말하는 거 이거. 내가 말하는 거 이거.
야, 명훈.
나처럼 어, 문전에서 패스 게임. 야, 에이스 나왔다. 야, 긴장해라, 에이스 나왔다.
올라가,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예, 예. 야, 시간, 시간. 아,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 아이고야.
Nice nice.
명훈아 천천히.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회사 거기 천천히. 그렇지. 아, 근데 좋아. 아, 씨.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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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나가.
영훈, 영훈, 영훈.
영훈, 영훈.
끼었냐 뭐였냐?
아, 아씨. 야, 조금만 더 간결하게. 사 분 남았어, 사 분.
찢어지는 소리 났어. 이 새끼 못 잡았고.
야, 왜
누구 내려와.
야, 승준아, 너밖에 없다.
오케이, 너 여기 지쳤어. 이거 봐, 지쳤다고.
나왔다, 나왔다.
해야 돼, 해야 돼.
야! 안돼, 안돼. 성준이 있잖아, 안돼.
명훈아, 명훈아. 야, 명훈아, 제발 하다만 보지 말고. 야.
돌아, 돌아, 그렇지.
회사. 오케이. 천천히.
와, 발이 안 움직여.
성준이 수비 좋다.
아야.
<laughs>
아, 너무 세게 쳤다.
와, 성준!
야, 이게. 아, 뭐야, 씨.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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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아, 나, 나, 나,
나는 니 맞았어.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잘 쳤어. 좋았다. 완벽하다.
아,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뒤로. 아, 씨. 아, 씨.
역시 예술이었다.
재밌게 골든볼.
헐. 하면 또 숨겨내전에 또 하자니까 또. 골든볼?
안 해?
아니, 아니. 너무 심해.
오케이, 가자. 야, 이거 봐. 야, 우리 계속해. 우리 집중해서. 야, 쉬어, 쉬어. 야, 가자. 와. 오케이. 아.
안 돼.
오케이. 야, 끝까지 해, 우리는. 같이 쉬지 말고. 간다.
우와! 잘 쳤다.
끝내자.
수고하셨습니다.
나.